오늘은 자전거로 5시간 배달을 해봤는데요. 쿠팡이츠 앱을 통해서 했고요. 오로지 제 힘으로만 가는 자전거와 함께 5시간 배달하고 얼마 받는지 보여드릴게요.
너무 작은데? 가보자.
배달은 오전 10시에 시작을 해서
오케이, 2분 만에 잡혔고. 아니, 날씨가 너무 좋아.
전날 비가 와서 비 때문에 못했던 컨텐츠가 있는데
오늘은 걸어서 10만 원을 벌어볼.
10,000명 되면 해볼까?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고생하십시오. 한 집에서 배달이 두 개가 돼가지고 좋은데요? 제가 자전거로 한번 해봤잖아요. 근데 여기 엉덩이 부분이 진짜 너무 아파요. 근데 2층이나 걸어가자. 하나 성공했고 지금 2,380원 벌었습니다.
건당 2,380원이면 10만원 벌려면 몇 시간을 타야 돼? 전 미리 현관에 도착하기 전에 물품을 꺼내놓는데요. 배달 완료를 하면 현관에 물품이 잘 도착했다고 사진을 찍는데 엘리베이터 문 닫히는 시간 안에 찍어야 1층으로 내려가는 걸 바로 탈 수 있거든요. 배달은 시간과의 싸움입니다.
내 사랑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배달. 안녕하세요. FGZ입니다. 네. 8분이요? 콜라가 얼마지?
건당 2,380원을 버는데 콜라 하나에 1,600원 쓰는 게 너무 아깝더라고요. 후퇴. 제 배달용 자전거는 당근으로 5만원에 구입했는데요. 낮은 경사도 못 올라가지만 배달하면서 풍경도 봐? 럭키 뚱보자냐?
대략 2시간 했는데 12,533원이 맞아? 자전거로 2시간에서 12,533원 벌었는데 내가 5시간 하면 얼마 정도 벌까? 31,300. 안 돼! 아니, 아직 AI는 인간을 뛰어넘지 못했어. 내가 넘겨주겠다.
하고 배달을 시작했는데 3만원 초반대 벌 생각을 하니까 이왕 밖으로 나온 거 돈을 더 벌고 싶은 거죠. 정말 운 좋게 오후 6시부터 8시까지 3만원 주는 알바를 잡았고요. 3시간째 배달해서 체력이 다 달았나 싶었는데 4층까지 오르락 내리락이 힘든 거일 수도 있습니다만 타이어가 터졌습니다. 5시간 채우려면 2시간이 남아있었지만 뒷바퀴는 멀쩡하니까 터진 상태로 진행을 했고요. 혹시 몰라서 자전거 공기 주입기
미쳤다 진짜. 진짜. 나 왜 이러니?
타이어가 완전히 찢어졌더라고요.
그냥 해야지 뭐. 포기하지 마, 포기하지 마, 뚱보야. 할 수 있어. 넌 무조건 5시간 할 수 있는 거야. 할 수 있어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고. 가보는 거야. 가자.
이렇게 죽을 순 없어. 버킷리스트 다 해봐야 해.
짧은 인생 쥐뿔도 없는 게 스쳐가는 파노라마.
1시간 남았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그렇게 5시간 배달을 끝내고 총 34,632원 벌었습니다. GPT 내가 뭐라 그랬어?
아직 AI는 인간을 뛰어넘지 못했어.
하하하하하. 돈 벌려고 나왔는데 배고프면 돈 쓸까봐 집에서 고구마를 싸왔는데요. 맛이요.
부드럽고 말랑말랑하고.
진짜 맛있었습니다. 오후 6시에 예정되어 있던 알바 쪽에서 바로 와줄 수 있냐고 하셔서
예, 사장님, 지금 출발해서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
도착을 해서 헬멧을 벗었는데 뭔가 잘못됐다? 다운펌한 지 3일 된 머리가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? 일단 비벼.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서 일찍 불렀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도 배달 5시간 딱 끝내고 바로 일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. 올해 32살. 아직도 세상엔 제가 안 해본 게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도전하고 내일도 또 도전하려고 해요. 제 장점이자 단점은 하고 싶은 게 생기면 무조건 해야 한다는 건데요. 전 한번 시도하면 포기하지 않습니다. 앞으로 제 버킷리스트에 있는 일들을 다 실천해 보겠습니다. 지켜봐 주세요.
와, 끝났다.
나왔어. 7시간 만에 처음 액체야. 헐.
왜?
나 내일 5시 반에 일어나야 되는구나.